여기서 답답하게 굴지 말고 그냥 가서 얘기해. 네가 미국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, 어떤 각오로 한국에 다시 돌아왔는지 전부 다.
제 구단 전담 매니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.
매니저. 아, 매니저 필요하죠. 저 누구를 붙여드릴까요? 에?
이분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.
네?
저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. 구경 다 했어? 와인?
됐어. 왜 불렀는지나 말해. 빨리 집에 가게.
시차 때문에 잠이 안 와서 말이야. 좀 도와줬으면 하는데. 예전처럼.
지금 장난해?
장난 아닌데.
예전이랑은 정말 많이 달라졌구나. 하지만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 슈퍼스타 이정 씨, 한 가지 잊고 계신 게 있으신데요. 이정 씨 같은 유명인이 저 같은 일반인을 함부로 대했다는 게 소문나면 신상이 좋지 않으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? 저야 뭐 잃을 게 없다지만 이정 씨는 조심하셔야 되잖아요.
어떻게 하면 되는데요?
저의 사적인 감정은 접어두시고 비즈니스적인 관계만 유지하면 좋겠는데요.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이만 퇴근하겠습니다.
덜렁대는 건 여전하네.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, 전시현 씨.
아, 네.
이거 시현 씨 거 맞죠? 어젯밤에 저희 집에 두고 가셨던데.
글쎄요. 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제 건가요?
맞을 겁니다. 제가 누굴 집에 드린 게 시현 씨가 처음이거든요.
이런 건 좀 따로 주시지 그러셨어요.
공적으로만 대해달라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회사에서 드리네요. 그럼 수고하세요.